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아블로 쓰리의 헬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할 때 반복적으로 누르는 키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강령술사의 포식, 이걸 매번 손으로 누르면은 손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픕니다. 그리고 규탄 성전사 같은 경우도 그 규탄을 계속 눌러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좀 더 쉽게 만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D헬퍼라는 프로그램인데, 일단 다운받는 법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인터넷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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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디 헬퍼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디아블로 쓰리 헬퍼라는 이런 사이트가 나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정식 베타 버전 미설치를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헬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으시면은 이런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는데 더블 클릭을 하세요. 더블 클릭을 하면 일단 시작키와 종료키를 저 같은 경우는 휠 가운데 부분 클릭으로 맞춰놨습니다. 시작키를 마우스의 휠 가운데, 마우스 미들, 그리고 종료키를 미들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기술 같은, 기술 일 같은 경우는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기술 두 번째는 클릭을 해주시고 오른쪽 클릭, 그리고 기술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헬퍼를 쓰고 싶은 부분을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포식이 아까 이 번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번에서 어, 한 이백오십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가장 적당한 속도는 저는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오십 사이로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끝난 겁니다. 또 다른 스킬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싶으면 뭐 삼 번이나 사 번에 그런 스킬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걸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설정은 끝났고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헬퍼 포식이 자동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종료하고 싶으면 다시 가운데 마우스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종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끝나시고 마을로 돌아와서 종료를 누르시고 이제 다시 게임을 시작하면은 다시 가운데 버튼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도 헬퍼를 솔직히 잘 안 썼다가 사람들이 하도 헬퍼 헬퍼 해가지고 다운받아서 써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헬퍼를 모르셨던 분들은, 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정말 편하니까 꼭 한번 다운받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